3월 11일입니다. 영원히 받을 몫이란 제목으로 레위기 7장 28절에서 38절까지 말씀 봅니다. 오늘은 제사제도에 관한 이제 마지막 하나님께서 주시는 규례들인데요. 나 주에게 화목제사의 제물을 바치려는 사람은 바칠 제물을 주에게로 가져와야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는 소나 양 또 염소 중에 하나를 성막으로 가지고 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제물 위에 머리 위에 안수하고 그것을 죽이는 것도 자기가 스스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자기가 스스로 죽인, 그리고 가죽을 벗기고 또 그리고 각을 뜬 후에 제물의 가슴에 붙은 기름기와 가슴 고기를 가져서 제사장에게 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제사장은 기름기는 번제단 위에 놓고 불살라 바쳐요. 이것은 화제라고 그래요. 제사 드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화제입니다. 불살라 바치는 제사. 그리고 가슴 고기는 흔들어서 바칩니다. 주 앞에서 흔들어 바치는 제사. 그것은 또한 요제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 방법은 제사장이 자신의 양손 위에 제물을 올려놓고 그 제단 앞에서 전후로 흔들어 바치는 것입니다. 그 제물을 제단 앞으로 내미는 행위를 먼저 하죠. 그것은 제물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의미고요. 그것을 다시 자기 앞으로 가져오는 행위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제사장의 몫으로 허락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슴고기를 요제로 바친 후에는 그 가슴고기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몫이 됐어요. 아주 그 가슴고기 부분은 연골과 살이 결합되어 있어서 그 고기 중에서 가장 맛이 있는 좋은 그런 부분 중 하나죠. 하나님은 그 좋은 부분을 성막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에만 전념하는 제사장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몫으로. 자, 이것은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하는 당신의 종들에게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오른쪽 넓적다리도 제사장에 가져오는데, 제사장 그 오른쪽 넓적다리를 높이 들어 올려 바치는 거예요. 이것은 거제라고 그래요. 그 오른쪽 다리를 높이 들어 올리는 것은 그 상하로 높이 들어 올렸다가 다시 아래로 내리는 그런 제사 방법을 말하는 것인데, 그것도 역시 의미는 거제의 제사 방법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거제로 바친 오른쪽 넓적다리 부분은 거제를 집행했던 제사장의 몫으로 주셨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화목제사의 제물 가운데서 가슴고기 또 오른쪽 넓적다리 고기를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영원히 받을 몫이다. 그래서 이 영원히 받을 몫이라는 것은 제사 제도가 계속되는 한 제사장들은 생계에 대한 걱정이 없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몫을 자신의 영원한 소득으로 삼아서 오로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앞에서 또 우리는 소제를 통한 과자나 빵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걸 통해서 고기와 빵과 과자도 계속해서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직 당신께서 맡기신 그 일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왕 같은 제사장들은 우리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죠. 말씀을 예수님께서 주셨죠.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들에게 다 이렇게 걱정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라, 그런 뜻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제사하는 방법을 끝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 가지 제사들 하는 규례들을 주셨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시내 광야에서 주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명하시던 날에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이다. 그것은 모세 오경을, 율법을 말하는 것이죠. 그럼 율법 중에서 이 제사에 대한 규례는 의식법이라고 그래요. 이 의식법은 구약시대의 하나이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그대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5가지 제사들이 구속사적으로 가지는 의미는 어디까지나 모형적이고 예표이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구약시대에 그 제물들이 피를 흘리게 되는데요. 피를 흘려 얻게 되는 그 죄 용서는 근본적이고 영원한 죄 용서가 아닙니다. 참된 죄 용서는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것은 번제단 위에서 피 흘려 하나님께 제사 드리신 십자가 구속 사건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실제적이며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성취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는 죄 용서를 받게 된 것이지 구약시대의 그 제물의 피로 이제 근본적이고 영원한 죄 용서 받는 것이 아니죠. 자, 이제 그렇지만은 오늘날 의식법의 그 자구적 구속력은 폐기되었다 할지라도 그 법정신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된 것이죠. 예수님은 율법을 폐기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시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러므로 그 법 정신은 오늘날 복음 속에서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배드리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드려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우리는 그 예배 정신을 5가지 제사 정신 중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번제를 통하여 우리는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 자기 자신의 영과 육을 완전히 복종시키는 전적인 헌신의 자세로 드려야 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죠. 두 번째, 소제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성화의 열매를 겸손과 감사로 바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걸 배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화목제를 통하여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배 드릴 때 구원의 은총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참된 화목과 화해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이고, 예배를 통해서 또한 우리 성도 상호간에 사랑과 기쁨의 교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감사하는 것이죠. 네 번째로 속죄제를 통하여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일일이 회개하여 자복하며 죄 사함을 받는 속죄의 시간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고, 아울러 죄 용서함 받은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또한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속건제를 통하여 우리는 예배 드릴 때 이웃에 대해 잘못한 것들을 깊이 반성하며 먼저 이웃과 화해하고 아울러 하나님과 참 화해할 수 있는 그런 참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을 우리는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이 드리는 예배 속에는 구약시대의 5가지 제사의 기본 정신, 헌신과 감사, 또 회개, 화해, 그리고 친교의 정신이 올바로 살아있을 때 비로소 예수님 말씀하신 영과 진리로 드리는 살아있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항상 5가지 제사의 기본 정신을 되새기면서 영과 진리로 살아있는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